감사합니다. 콘서트랑 그리고 다음에 망해라 그리고 아메리카노까지 들려드렸습니다. 이게 좋은 소식인지 안 좋은 소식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공연을 빨리빨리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강박관념에 사로잡혀서 공연을 스피디하게 진행했다가 보니까 시계가 제 앞에 있거든요. 근데 그래서 예정이 없었지만 Kingstar라는 곡을 짧게 해보고 되죠? 여러분 되죠? 어쩌다 이렇게 됐지? 아, 그 예정이 없어서 조명 감독님께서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 그냥 빨갛게만 해주시면 됩니다.
커다란 젖은 눈동자 붉게 흩어진 입술 터질 듯한 가슴 태양이 두 눈을 돌리고 그대의 스타일이야. 만지고 싶은 향기새 빨간 구두 소리에 또다시 눈은 유유히 드러난 허벅지 다시 스타일이야. 살같이 드러날수록 환상은 짙어가고 감각은 빛처럼 날카로워. 전등이 깜빡거리고 천장이 무너질 때 나는 발끝까지
치마를 추스리고 기수염이 아마도 가라앉질 않는 동일한
가슴 우리 가슴 스타킹아. 입술은 날아가고 담배는 젖어가는데 몸에 춤을 추려는 그대의 스타킹아. 스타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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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킹.
감사합니다. 제가 시간 조절을 잘못하는 바람에 오늘 이 어반뮤직페스티벌 그 10cm의 순서는 제가 딱 구상해온 어떤 그런 특정한 이미지가 있었거든요. 굉장히 굉장히 하얗고 <laughs> 되게 깨끗하고 뭐랄까 감성적이었다가 굉장히 기분을 좋게 해주는 마치 푸른 하늘처럼 그런 시원한 느낌으로 공연을 준비해야지라고 생각했었는데 방금 이 노래 때문에 그냥 다 망했어요. 아, 너무 너무 빨갛지 않았어요? 그랬습니다. 오랜만에 하니까 좋네요, 이 노래도. 다음 곡은 다시 또 발라드를 한 곡 들려드리려고요. 이 노래도 좋아하실 것 같아서 준비한 곡이고, 여러분들 에너지가 너무 좋고 높아서 네, 그래서 발라드를 이렇게 해도 되나라는 생각을 했지만 아까 그러나 해보니까 여러분들이 워낙 장르를 굉장히 다양하게 좋아하는 수준 있는 리스너란 걸 알아서 다음 곡도 걱정 없습니다. 다음 곡 스토커 들려드릴게요.
나도 알아 나의 정체가 무엇인지. 난 못났고 별 볼 일 없지. 그대가 나를 부끄러워한다는 게 슬프지만 내가 뭐라고 빛나는 날 좋아하는 일에 기준이 있는 거라면 이해할 수 없지만 할 말 없는 걸. 난 안경 쓴 샌님이니까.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할까요? 내가 나쁜 걸까요? 아마도 내일도 그대는 뒷모습만. 이제 알아 나의 할 일이 무엇인지. 난 포기하고 참아야 하지. 저 잘 나가는 너의 남자친구처럼 되고 싶지만 불가능하지. 빛나는 누군가를 좋아하는 일에 기준이 있는 거라면 이해할 수 없지만 할 말 없는 걸. 난 안경 쓴 샌님이니까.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할까요? 내가 나쁜 걸까요? 아마도 내일도 그대는 나는 왜 이런 사람 이런 모습이고 이런 사랑을 하고 나는 아무것도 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하니까 내가 나쁜 거니까 아마도 내일도 나도 알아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.